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, 잘 지내셨어요?
너무 잘 지내고 있습니다.
아, 정말요?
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덕에 너무 잘 지내고 있어요.
아유.
감사합니다.
네, 오늘은 제가 살짝 무거운 주제를 가져왔어요.
음, 음.
이천이십사 년 저희 나라 국운에 대해서 가져왔습니다.
많이들 힘들었잖아.
그렇죠.
음.
예.
먼저 경제적인 측면에서 보면 지난 계묘년 비해 사분의 일 토막 났다고 봐야지. 지난 계묘년 여파가 사분의 일까지 이어질 것 같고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 경제적 어려움이 많을 것 같아. 왜? 현재 윤석열 정부는 서민들에게 뭐든 다 해줄 것처럼 국민권의 압력을 가지고 말은 화려하게 방송에 터지지만 아직은 서민들에게 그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있어. 피부로 느끼는 우리 서민들은 삶이 좀처럼 나아지지 않고 근심만 늘어가고 금전적인 압박 때문에 정신적으로 힘들고 혼동 상태에 빠져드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. 그런 사람들이 또 많아질 거고. 그리고 정부 여당이 말과는 다르게 금융권에서는 확실하게 담보를 잡을 수 있는 부동산, 대기업, 공공기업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. 특히 상반기에는 새로운 사업을 기획하거나 계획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금융권의 대출이 막힌다거나 주변의 여건상 순조롭지 못하고 큰 고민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많을 거야. 이런 사람들은 서두르지 마시고 좀 더 준비를 단단히 하고 기다리는 마음이 필요할 때야. 그렇지 않고 섣불리 덤벼들면 관청의 허가를 받지 못하고 아니면 어떤 규제에서 묶여서 시간과 돈과 낭비를 할 수 있는 그런 형국이니 심사숙고해야 돼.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, 장사하는 사람들은 정부의 말보다 각자 도생의 마음으로 주어진 사항을 좀 더 확실하게 지켜나간다면 상반기 이후에는 그동안의 노력에 대한 결실 거둘 수 있어. 조금만 더 으라차차 힘냅시다. 윤정부 올해 외국과의 무역, 교역 들여다보면 그동안에 우리 국민들에게 침이 마르도록 역설해왔던 일본과의 관계는 어떨까?
조금 안 좋아질 수도 있겠네요.
음, 아이티 기술, 그런 관련된 물품이나 교류, 통신 판매, 해외 직구, 수산물 거래 등은 정부가 말한 것처럼 활발하게 진행 못할 것 같고 오히려 기존에 해왔던 교류나 물류 침체가 예상이 돼. 윤정부가 우리 국민에게 그동안 외쳤던 동맹국가, 외국과의 관계는 어떨까?
안 좋겠죠?
음, 그동안 화려하게 말만 다르게 원화의 가치를 서서히 떨어지고 우리 기업이 투자해서 설립한 회사들이 매출은 저조해. 현재 우리 사회에 교역을 하던 우리 기업들 주가는 하향 곡선을 그리게 될 거고 이런 일들이 상반기까지 지속될 것 같아. 또 그동안 우리나라의 수출 물량을 책임져 왔던 중국과의 관계는 우리의 한류문화 교류, 아이티와 관련된 기술과 에이아이를 기반하는 수출업, 전자, 전기 관한 제품이나 해외 직구 등 모든 거래가 서서히 줄어들 것 같아. 새롭게 기반한 기술 제품들도 정부의 통관 불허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을 것 같고, 그럼 유럽 쪽의 관계는 어떨까?
조금 안 좋겠죠?
현재 있는 우리 기업들이 매출이 출렁거릴 것으로 보여지고, 우리 대유럽 물품 중에서도 자동차, 중장비 취급하는 회사들은 많은 고전이 예상되는 한 해야. 갑진년에 우리 국민들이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실질적인 경제, 사회를 보면 대부분 서민들의 경제적인 어려움을 느끼는 가운데 해외여행이나 장거리 여행 그런 것들은 늘어날 것 같아. 그래서 여행업 종사하는 사람들은 그나마 숨통이 트이겠고 다행이라 생각해. 그리고 시골, 농촌이나 지방에 있는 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땅값이 오를 전망으로 보이는데, 올해 우리 정부는 경기 이남 쪽 산, 땅, 철도 그런 쪽으로 변화를 주는 참 강하게 들어오네. 이런 쪽으로 투자나 매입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도전해도 괜찮을 것 같아. 이런저런 얘기는 많겠지만 지가는 상승할 거고 거래도 활발해질 것 같고, 땅을 샀거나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동방석에 앉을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어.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갑진년에 조심해야 될 거, 특히 교통사고 많이 일어날 수 있는 한 해지.
아.
조심하고 안전운전 하세요. 우리 서민들이 가장 많이 생각하는 서민경제는 처음에는 호황을 누릴 것 같이 보이는데 하반기 결실은 썩 좋지 않아. 어떤 일을 하시든지 주머니를 잘 챙기는 게 사는 정책이지. 또 사회적으로 이슈도 많이 들릴 것 같은데 새로운 어떤 큰 사건이 많이 터져나와 사회적으로 시끄러울 일이 많아. 유흥점, 주류를 다루는 사람들, 서비스 업계의 불황이 예측이 되니까 잘 헤쳐나가길 바래요. 힘내십시오. 그리고 정치판이나 정부, 대기업 변화 변동이 많을 것 같은데 주로 지방 쪽으로 변화 변동이 많이 있을 것 같아. 마지막으로 땅이나 부동산 수요하고 있는 사람들, 구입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. 참고하시고 힘내십시오.
선생님, 국운 얘기를 다 들어보니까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는데 그래도 약간의 좋은 희망적인 소식을 듣고 저희 국민들이 많이 힘내셨으면 좋겠네요.
네. 음. 아, 힘내셔야죠.
네.
예. 그래도 좀 이게 지금 사회 전반적으로 지금 많이 시끄러울 때잖아.
그렇죠.
총선도 있고.
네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 시기만 좀 지나가면 그래도 숨통은 트일 것 같으니 힘내시다.
네, 파이팅 하시길 바라며 네, 이번 국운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파이팅 합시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